아, 귀여워. 게임하는 건가?
와, 스냅이 아주.
우와.
끝났어?
어, 이제 넣어준다.
어, 나오나 봐. 태준아 만지지 마. 어, 만지지 마. 어, 됐나 봐. 이게 픽업 번호인가 봐.
응. 밑으로 내려오겠지, 이거.
어. 아니, 아니야. 나봐, 나봐.
가만히 있네. 왜 엄마?
기다리는 것 같아요.
아, 맞아.
여기에 태야 이거 가지고 있어봐.
지금 저거 나오고 있잖아요.
어, 이게 픽업 번호를 여기를 눌러줘야 되나 봐.
아, 그래?
어.
음, 그래야지. 먹을 수 있구만.
여기 있네. 픽업 번호가 있네.
저 누를래요.
자, 태희 눌러.
어, 여기 문자 왔어. 문자가 왔어.
태호 눌러.
자, 잠깐만. 자, 청포도 주스 픽업 번호는 육 하나 하나 둘.
육, 하나, 하나, 둘.
육 하나 하나 둘. 오케이. 됐다. 조심해.
<laughs> 신기하다.
조심해. 내려온다.
됐나?
나, 나, 나왔다.
살살, 살살. 응.
와!
와, 됐다.
자, 들으세요.
들으세요. 그다음 태준아, 저기 우리 커피도 있어요.
응, 응.
태도 이거 칠래요.
아메리카노 있어요.
테이도 쓸래요.
어, 태희가 쳐.
태희가 저기 열어봐.
저 태희가 써, 저거.
이리 와봐.
어, 태희가 써. 자, 이거 오빠 갖고 있어, 그래.
아메리카노 해봐.
아, 테이가 쓸.
이거 오빠 써.
어, 아메리카노 오, 둘,
응.
뭐야?
하나, 둘.
너무 싱거운데?
그래?
둘, 하나, 둘.
아니,
오.
섞어야 될 것 같은데, 밑에 다른 게 있는 거야. 스틱 같은 게 없나?
와, 재밌다.
빨대 같은 거 없나?
태희 뜨거우니까 조심해요.
저기, 저기. 어, 저기 있다. 저걸로 휘저어봐.
어.
뜨겁지?
어, 뜨겁지? 어, 아빠, 아빠, 아빠 줘. 어. 후.
응, 그렇게 줘.
와.